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책 중 하나를 전 세계 인구의 5분의 1이 쓰는 언어로 번역하는 일 말이에요. 정말 어마어마한 프로젝트겠죠. 오늘 우리가 떠나볼 여정은 바로 이겁니다. 무려 160년이 넘게 이어진 성경을 중국어로 옮기기 위한 이 거대하고도 복잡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인류의 5분의 1을 위해서 이 신성한 텍스트를 어떻게 번역할 것인가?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요. 상상만 해도 정말 거대한 작업이잖아요. 도대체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모든 건 바로 이 질문 하나에서 시작됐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앞으로 따라갈 길을 한번 쭉 훑어볼게요. 일종의 로드맵 같은 거죠. 1814년에 첫 개신교 신약 성경이 나오고 중간에 큰 분열도 겪고요. 마침내 1872년엔 보통 사람들이 쓰는 언어로 된 신약 성경이, 그리고 한참 뒤인 1968년에야 공식 가톨릭 성경이 나옵니다. 자, 이 굵직한 사건들을 기억하시면서 한 권의 책이 어떻게 거대한 대륙에 뿌리내렸는지 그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우리가 보통 개신교 선교사들의 노력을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그보다 훨씬 전부터 길을 닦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장바세나 루이드 푸아로 같은 카톨릭 선교사들이에요. 이분들이야말로 진짜 개척자들이었죠. 비록 완성되지 못했지만 이들의 초기 번역 작업이 없었다면 훗날의 거대한 프로젝트는 아마 시작조차 어려웠을 겁니다. 정말 중요한 밑거름이 된 거죠.
그리고 바로 그 토대 위에서 드디어 역사적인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개신교 선교사 로버트 모리슨이죠. 이분은 이전에 선구자들이 남긴 자료들의 발판 삼아서 마침내 최초의 완전한 개신교 신약성경 중국어 번역을 완성해낸 정말 기념비적인 인물입니다.
자, 1814년에 광둥에서 나온 이 모리슨의 번역본, 이게 그냥 최초의 번역본이라는 데서 그치지 않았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히려 이게 앞으로 100년 넘게 이어질 아주 거대한 논쟁의 불씨를 지폈거든요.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용어 문제였습니다. God, 즉 하나님을 중국어로 뭐라고 번역해야 할까요? 이게 그냥 단어 하나 고르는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여기에는 신학적인 깊이, 문화적인 정체성, 이 모든 게 걸려 있었던 거죠. 결국 이 문제 하나 때문에 번역가 사회 전체가 둘로 쫙 갈라지게 됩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였던 거예요.
이 표를 보시면 그 대립이 한눈에 보이죠? 모리슨을 중심으로 한 개신교 쪽에서는 신이라는 좀 더 일반적인 느낌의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반면에 가톨릭은 이미 오래전부터 교황이 직접 정해준 천주라는 단어를 쓰고 있었거든요. 하늘의 주인이라는 뜻이죠. 이 신과 천주, 이 두 단어의 대립이 앞으로의 번역 역사 전체를 계속해서 흔들게 됩니다.
모리슨이 물꼬를 트니까 그 다음부터는 정말 봇물 터지듯이 새로운 번역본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마시맨, 메드허스트, 귀츨라프, 수많은 번역가들이 내가 더 나은 번역을 하겠다 하면서 경쟁적으로 뛰어들었죠. 정말 다양한 시도와 실험이 이루어졌던 아주 역동적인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 초기에 나온 번역본들에는요, 아주 치명적인 한계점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너무 어려웠다는 겁니다. 문어체, 그러니까 글에서나 쓰는 아주 고전적인 문체로 쓰여 있어서 학자나 관리들 같은 교육받은 엘리트 계층이 아니면 도무지 읽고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죠. 대다수의 보통 사람들에게는 그냥 그림의 떡이었던 셈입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여러 선교부의 전문가들이 다 같이 모여서 제대로 된 통일 번역본 하나를 만들자, 이런 야심찬 계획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성된 게 바로 대표위원회예요. 정말 좋은 생각이었죠? 그런데 이 위대한 시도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다들 의욕에 넘쳤죠. 1843년에 대표위원회를 딱 만들고 번역을 시작했는데 문제는 구약 번역에 들어가면서 터졌습니다. 번역을 어떤 원칙으로 할 거냐 이 문제를 두고 서로 의견이 너무 달랐던 거예요. 결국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위원회는 둘로 쫙 쪼개져 버립니다. 하나의 성경을 만들려다 오히려 두 개의 팀으로 나뉘게 된 거죠. 이게 중국어 성경 번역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면요. 위원회는 두 갈래로 나뉘어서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런던 선교회 소속 번역가들이 주축이 돼서 계속 진행한 대표자 역이 있었고요. 분열 후에 남은 위원들이 따로 만든 브리지먼 컬버트슨 역이 있었죠. 아이러니하죠. 통일을 하려다 오히려 두 개의 경쟁적인 번역본을 만들게 된 셈이니까요. 자, 지금까지의 논쟁과는 차원이 다른, 어쩌면 이 전체 번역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돌파구가 바로 여기서 마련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언어의 전환입니다. 더 이상 학자들만 아는 어려운 글말이 아니라 길거리의 보통 사람들이 매일 쓰는 바로 그 입말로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바로 문리에서 관화로의 전환인데요. 이 두 가지 차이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문리는 아주 격식 있는 고전 문체, 그러니까 소수의 학자들을 위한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관화는 당시 북경을 중심으로 보통 사람들이 널리 쓰던 구어체, 즉 일상 언어입니다. 드디어 성경이 학자의 서재에서 걸어나와서 시장의 보통 사람들과 눈을 맞추기 시작한 엄청난 사건이었죠.
그렇습니다. 이제 번역가들 앞에는 새로운 과제가 놓인 거죠. 어떻게 하면 이 성경을 살아있는 사람들의 언어로 말하게 할 것인가? 이 어려운 책의 메시지를 어떻게 하면 평범한 사람들의 마음에 곧장 와 닿게 할 수 있을까? 그 해답은 바로 관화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노력이 엄청난 결실을 맺습니다. 1872년에 북경관화로 번역된 신약성경이 먼저 나왔고요. 이어서 1874년에는 세뮤엘 쉐르스처크라는 인물이 정말 대단하게도 혼자서 히브리어 구약성경 전체를 관화로 번역해냅니다. 그리고 1878년 이 두 결과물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드디어 중국의 수많은 대중이 자기들의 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수 있는 최초의 완역 성경이 탄생한 겁니다. 아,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죠.
자, 지금까지 개신교의 이야기를 쭉 따라와 봤는데요. 이제 잠시 시선을 돌려서 가톨릭의 번역 여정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신교와는 또 다른 길을 훨씬 더 오랜 시간을 거쳐서 걸어온 또 하나의 중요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놀랍게도 카톨릭의 공식 완역본은 20세기가 되어서야 빛을 봅니다. 프란치스코회의 가브리엘레 알레그라라는 신부님이 이 대업에 뛰어드신 게 1946년이었어요. 그리고 무려 22년이라는 긴 시간 끝에 1968년에야 드디어 최초의 공식 중국어 카톨릭 성경이 완성된 겁니다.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을 바친 작업이었죠. 이 알레그라 신부님의 번역본은요, 단순히 번역만 한 게 아니라 당대 최신 성서 비평학 연구 성과까지 모두 반영한 아주 현대적인 번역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번역본이 중국 카톨릭교의 공식 성경으로 채택되면서 길고도 험난했던 카톨릭의 중국어 성경 번역 여정은 드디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160년이 넘는 긴 여정을 함께 돌아봤는데요. 결국 마지막에 이런 질문이 남는 것 같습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하나의 텍스트가 완전히 새로운 언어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선 과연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건 단순히 단어를 다른 단어로 바꾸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세대에 걸친 헌신과 치열한 논쟁, 그리고 그 문화에 대한 깊고 깊은 이해가 필요한 정말 거대한 과제였던 거죠. 이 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